아버지의 왕위를 찬탈하기 위해 일으킨 압살롬의 반란은 양쪽이 맞붙은 전쟁에서 압살롬이 죽음으로 그의 반란은 실패로 끝이 나고 맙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겨놓고도 슬퍼합니다. 다윗이 자식으로 인하여 여전히 슬퍼하고 있다는 소식이 온 백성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러니 승리로 인한 기쁨과 축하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슬픔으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다윗이 슬퍼하는 모습에 위축된 백성은 마치 전쟁에서 패한 패잔병들처럼 부끄럽게 살며시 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압살롬의 이름을 부르면서 슬픔에 젖어 있습니다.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이를 보다 못한 군대 장관 요압이 다윗을 찾아가서 강경한 어조로 항의합니다. 5절에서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모든 백성이 목숨을 걸고 왕과 왕의 가족을 비롯한 많은 사람의 생명을 건졌음에도 불구하고 왕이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는커녕 슬픔에 잠겨 있으니 모든 백성이 부하들이 너무 부끄럽게 여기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 압살롬 하나 살고 다 죽었으면 마땅하겠냐고 항변합니다. 이제 압살롬에 대한 슬픔은 접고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 왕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운 백성을 위로하고 격려해 줄 것을 강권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더 큰 환난이 올 수도 있다고 경고합니다. 그러자 다윗은 요압의 권고를 받아들여서 슬픔의 자리에서 일어나 성문으로 나아가 백성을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아마 요압이 찾아가서 항의하지 않았더라면 다윗은 아들을 잃은 슬픔과 자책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심한 우울증에 빠졌을지도 모릅니다. 공과 사를 구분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지도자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덕목이 아니겠습니까? 다윗은 한 아들의 아버지이지만 동시에 백성의 왕입니다. 그에게는 백성을 생각하고 책임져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요압의 말은 자연인으로서의 다윗이 아니라 왕으로서의 다윗을 일깨워준 시의적절한 권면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도 오늘 요압의 이 말은 너무 지나칩니다. 그의 말은 사실보다 과장되어 있고 자극적이고 강하고 무자비합니다. 우선 말하는 태도에 문제가 있습니다. 7절을 보겠습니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라고 했습니다. 별 문제가 없어 보이죠? 그런데 이 말을 원어로 보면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일어나 나가 말씀하옵소서. 이 말들이 문법적으로 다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이 어디에 나오는가 하면 일어나라는 말, 여러분이 잘 아실 겁니다. 일어나다라는 말, 일어나라는 말을 원어로 쿰이라고 하는데 이 쿰이 어디에 나오는 말입니까? 마가복음 5장에 보면 회당장 야이로의 12살 먹은 딸이 죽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 죽은 딸을 향하여, 소녀를 향하여 달리다 쿰 하십니다. 달리다란 말은 작은 자여, 연약한 자여, 비천한 자야, 어린 소녀야 그런 뜻이고, 쿰은 일어나라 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어린 소녀, 죽은 소녀를 향하여 달리다 쿰 하셨을 때 예수님께서 그 앞에서 부탁하신 것이 아닙니다. 사정하신 것이 아닙니다. 일어나 주겠니? 제발 일어나 주겠니? 일어나면 어떨까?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달리다 쿰, 소녀야 일어나라, 다시 살아나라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일어나 나가 말씀하옵소서, 이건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할 수 있는 어법이 아닌 것입니다. 명령입니다. 요압은 다윗의 신하였으면서도 마치 자기가 왕인 것처럼 다윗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명령하듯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에 모든 백성이 왕의 자녀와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했다고 했는데 이건 사실보다 과장된 말입니다. 왜냐하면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킨 목적은 왕권을 찬탈하기 위해서였지 왕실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과장이 지나쳐 6절에는 더 격한 어조로 발전합니다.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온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고 많은 사람을 죽게 만든 반란의 수괴 압살롬은 사랑하고 왕께 충성한 백성들은 지금 미워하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왕은 죽은 압살롬만 찾고 왕을 위해 목숨을 내걸었던 부하들은 있으나 마나한 사람으로 여기고 있으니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압살롬 하나 살고 우리가 다 죽었으면 좋았겠단 말입니까? 이런 뜻입니다. 그러다가 7절에는 너무 나가버립니다. 이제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지금 당장 나가서 왕을 위해 목숨 걸고 싸운 백성을 위로하지 않으면 오늘 밤 되기 전에 한 사람도 남아있지 않을 겁니다. 다 떠나버리고 말 겁니다. 생각해 보시라고. 다 떠나고 나면 어떻게 되겠냐고. 왕이 젊어서부터 고생 무지무지 많이 하신 것 알고 있는데 만약에 왕이 나가서 백성들을 위로하지 않으면 지금까지 겪은 고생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앞으로 엄청난 고생을 겪게 될 거라고 요압이 다윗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조언이 아닙니다. 이거는 충고도 아닙니다. 이건 협박입니다. 요압은 절대 아니라고 하겠죠. 왕을 위한 권위요 충언이라고 할 것입니다. 모든 백성을 염려하는 마음에서 한 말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요압이 다윗을 위했다면, 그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를 아꼈다면 고언을 꼭 해야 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언제였을 것 같습니까? 밧세바를 범할 때.
그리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일 때 그때 요압이 고언을 하고 충언을 해야 했습니다. 그 은밀하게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가운데 벌어진 이 일에 요압이 깊이 관여되어 있습니다. 여염집에 있는 밧세바를 불러올 때 요압이 부하를 시켜서 은밀하게 왕궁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살인 교사를 해서 우리아를 죽이려고 할 때 최고 격전지로 내보낸 장본인이 요압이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진짜 고언과 충언을 해야 될 때가 바로 그때였던 것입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때 말해야 했던 것입니다. 왜 압살롬이 죽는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왜 이런 비극이 벌어집니까? 이게 다 밧세바 사건 때문이거든요. 이 밧세바 사건 때문에, 그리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인 것 때문에 밧세바와 다윗 사이에서 난 첫째 아들이 죽을 것이고, 그리고 다윗 집안의 자식들로 인해서 환란이 일어날 거라고 나단 선지자가 이미 예고했습니다. 그러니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요압이 진짜 진언하고 고언해야 했을 때 그가 다윗을 붙잡았고 만류하고 그를 말렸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이 자식을 잃고 슬퍼하고 있는 이 와중에 하는 이 말이 고언이건 충언이건 간에 어쨌든 그의 말과 이 태도는 진정성이 있어 보이지 않더라는 것이죠. 요압의 말이 정말 다윗을 위한 말이고 백성을 위한 말이었다면 다윗이 그걸 알았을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밧세바를 범하고 난 다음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덮고 살아갈 때 나단 선지자가 찾아와서 그 죄를 지적하지 않습니까? 다윗이 그걸 고깝게 여겼습니까? 끝까지 아니라고 발뺌했습니까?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푹 꼬꾸라집니다. 그리고는 날마다 침상이 젖도록 울며 자복하고 통회했습니다. 다윗이 요압의 말대로 몸과 마음을 다시 추스르고 성문으로 나가 백성들을 위로하지만 이 일로 심한 모욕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뒤에 19장 13절 보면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무슨 말입니까? 다윗이 요압을 군대 장관에서 끌어내립니다. 그리고 대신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세웁니다. 그런데 이 아마사가 누구냐? 이 아마사라는 인물이 어떤 사람이냐? 압살롬의 반란에 섰던 사람입니다. 그 반란에 섰을 뿐 아니라 압살롬 반란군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비록 그런 사람이라도 요압보다는 낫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요압을 끌어내리고 반란군의 지휘관이었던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세우는 것이죠. 요압의 마음이 언제부터 이렇게 틀어졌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군을 진압하기 위해 군대를 세 무리로 나누죠. 한 무리는 요압에게, 그리고 또 한 무리는 요압의 동생 아비사에게, 그리고 나머지 한 무리는 가드 사람, 이방인, 블레셋 사람 잇대에게 맡깁니다. 아마 이때 요압이 굉장히 마음이 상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군대가 출정할 때 이 군대를 군대 장관인 자기에게 정권을 맡기지 않고 왜 동생에게 맡기고, 더군다나 잇대에게 이방인 사람, 블레셋은 두고두고 이스라엘의 숙적인데 거기 출신 사람에게 이 군대를 맡겨서 왜 동급 취급하냐, 그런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였는지 다윗이 군대를 내보낼 때 특별히 부탁하지 않았습니까? 젊은 압살롬을 대우해달라. 무슨 말입니까? 아직 내 아들이 미숙해서 철이 없어서 저지른 잘못이니 부디 그 목숨만은 부지해달라고 부탁하고 당부했습니다. 요압이 그것을 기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의 심장을 찔러 죽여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시신을 수습하지도 않고 구덩이에 던져놓고 돌무더기로 처리하고 말았습니다. 다윗이 전쟁에서 이기고도 여전히 슬퍼하는 까닭은 단지 자식이 죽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 자식의 마지막이 그렇게 비참하게 처리된 것에 대한 애통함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슬픔을 가누지 못하고 울음을 그치지 못하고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압살롬의 이름을 자꾸 부르고 애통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아버지를 대적한 자식이지만은 그래도 그 마지막은 그렇게 처리되기를 원치 않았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 그런데 요압은 길가에 짐승처럼 구덩이에 던져놓고 돌을 덮어서 그냥 그 시신을 처리해버리고 말았던 것이에요.
요압이 다윗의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했다면, 헤아렸다면 같은 말을 해도 그렇게 모질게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상처는 가랑잎으로 긁어도 아픈 것이 상처인데 자식을 잃은 아버지의 마음에 그의 말 하나하나가 너무 아프잖아요. 꼭 그렇게까지 말을 해야 했을까? 다른 표현은 없었을까? 바른 말이 참 가슴 아플 때가 있습니다. 아예 틀린 말이면 마음에 담지도 않겠지만 맞는 말이기에 너무 가슴 아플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욥을 생각해 보십시오. 욥이 시험을 받습니다. 재산 잃고 자식 잃고 자기 건강까지 다 잃습니다. 그때 엘리바스, 소발, 빌닷이라는 세 친구들이 찾아와서 욥을 앞에 두고 논쟁합니다. 그들은 다 옳은 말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자기들이 터득한 진리를 말합니다. 하나하나 들어보면 모두가 잠언이요 진리입니다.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요지는 악인이 왜 고난을 당하는지, 악인의 삶의 결론은 어떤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가 하면, 친구야, 네가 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다 네 죄 때문이야. 그러니까 빨리 회개하고 이 고난에서 벗어나라는 말인 것입니다. 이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여러분? 친구야, 그냥 고난 당하는 게 아니야. 너 죄 때문이야. 그러니까 빨리 회개해야 돼. 여러분, 맞아요? 틀려요? 맞는 말이죠. 왜냐하면 욥이 아무리 의인이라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죄인에 불과하니까 회개해야죠. 당연히 회개해야죠. 그러나 욥의 친구들이 몰랐던 것이 있습니다. 때와 장소를 몰랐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극심한 고통 중에 있는 친구들을 판단하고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들이 하는 말을 가만히 들어보면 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합니다. 그러나 결국 자기들의 의를 내세워서 욥의 고난을 더욱더 가중시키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참 무서운 것입니다. 잠언 12장 18절에 말씀합니다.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오래전 우리 사회를 경악했던 지존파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이유 없이 불특정 다수에 대한 사지를 저지른 자들입니다. 그 두목이 김현양이라는 청년인데 붙잡힌 다음 세상을 노려보는 그 섬뜩한 눈빛을 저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랬던 사람이 교도소에서 김효진 장로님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철저히 회개하고 그 피해자들에게, 가족들에게, 그리고 세상에 참여하고 마지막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때 장로님 고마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먼저 갑니다. 장로님 천국에서 만나요. 그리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김현양이 그렇게 타고난 사람이겠습니까? 아닙니다. 너무 가난한 시골집에서 자라 초등학교도 겨우 다닌 청년이었습니다. 없는 집 아이들이 제일 힘든 게 미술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미술 시간에는 도화지도 가져와야 되지, 크레파스도 챙겨야 되지, 어느 날 물감도 있어야, 붓도 있어야지. 입에 풀 줄도 못하는 집에서 그 준비물을 어떻게 다 챙겨줍니까? 학교 못 가는 날이 태반인데 어느 날 미술 시간이 들어서 뭘 챙겨갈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못, 그냥 맨손으로 갔죠. 선생님이 불러서 아이들 보는 앞에서 야단을 치고 때리고 집으로 쫓아냈습니다. 보냈습니다. 빨리 가서 챙겨오라고. 집에 간들 뭘 챙겨올 수 있습니까? 엄마는 일하러 나가고 아무도 없는 집에서 혼자 한참 울다가 아이가 다시 빈손으로 왔어요. 그때 선생님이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야, 이 새끼야, 없으면 훔쳐서라도 와야지. 그 말이 이 아이에게 복수심을 키웠습니다. 나 복수하고 말 거야. 이 새끼야, 없으면 훔쳐서라도 와야지. 이 말 한마디가 어린아이를 괴물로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말에는 하나님이 그러신 것처럼 살리고 회복시키고 일으키는 말도 있습니다.
어느 신학교 교수님이 전해준 이야기인데요. 신학대학원에 출강할 때 대학원 조교로 뽑힌 사람이 신학대학원생이 아니라 경상대학원생이었습니다. 경상대학원. 그 조교는 키도 작고 그리 볼품있는 외모가 아닌데도 인간관계를 얼마나 잘하는 아가씨인지 모릅니다. 50명이나 되는 학생들을 다독여주고 어우르는 모습이 너무 따뜻하고 여유가 있어 보였습니다. 심지어 목사나 전도사들까지도 그 자매에게 고민을 털어놓을 정도였습니다. 정말 보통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그 자매와 식사할 기회가 있어서 물어보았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원만하게 자랄 수가 있었지? 그랬더니 얘기했습니다. 교수님, 두 마디 때문이었어요. 고향은 강원도 깊은 산골짜기였습니다. 집은 하루 세끼 걱정을 해야 할 만큼 가난했습니다. 어머니는 5살 때 동생을 낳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가 어머니 죽고 난 다음에 재혼을 했습니다. 새엄마를 통해 동생들이 줄줄이 태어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날 아버지가 도박으로 땅 몇 댁이 있던 것마저 다 날려버리고 농약을 먹고 자살을 해버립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새어머니 밑에서 찢어지게 가난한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고구마 한 개로 새끼를 때우는 일이 허다했습니다. 엄동설안에 강원도 첩첩산중에서 양말 한번 신어보지 못하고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런 환경이다 보니 늘 주눅이 들어있고 친구들과 어울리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 운동장을 터덜터덜 걸어가던 그때 그의 처진 어깨를 붙드는 손길이 있었습니다. 담임 선생님이었습니다. 1년 365일 한 번도 웃는 일이 없다고 해서 별명이 얼음 선생이었습니다. 그 얼음 선생님이 자신을 향해 활짝 웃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마디 했습니다. 금주야, 너는 보통 놈이 아니요. 금주야, 너는 보통 놈이 아니요. 그리고는 어깨를 토닥여 주었습니다. 담임 선생님의 그 말 한마디가 가슴에 화인처럼 깊이 박혔습니다. 하루는 반 아이들이 청소일지를 만만해 보이는 자기에게 맡기고 다들 집으로 먼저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청소일지를 들고 교무실에 막 들어가려는 순간 담임 선생님의 말소리가 들렸습니다.
우리 반에 금주라는 아이가 있는데 어려운 처지에도 공부하겠다고 애쓰는 것을 보면 가슴이 뭉클해지곤 해요. 그의 얼굴만 보면 얼마나 기특한 생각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교무실 안에서 다른 반 선생님과 나누는 소리였습니다. 선생님이 자신을 그렇게까지 생각하고 계신지 몰랐습니다. 그는 청소 일지를 교무실 문 앞에 가만히 내려놓고 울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부터 그녀는 눈에 띄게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이상하게 배가 고프지 않았습니다. 그전에는 자나 깨나 먹는 것이 눈에 어른거릴 정도로 늘 배가 고팠는데 그런 생각이 싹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를 만나든 자신감과 떳떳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초등학교 졸업한 뒤에 당돌하게 면장님을 찾아가서 자신의 사정을 말하고 입학금을 꾸어달라고 말했습니다. 황당하지 않습니까? 어린애가 뭘 한다고 돈을 꾸어달라. 근데 황당한데 면장님이 보니까 기특하거든요. 그래서 입학금을 꾸어주었습니다. 그 다음 수업료는 이웃교회 전도사님에게 빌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줄곧 장학생으로 학교를 다닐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시골 고등학교 개교 이래 처음으로 서울의 명문대학교 경상대학에 입학을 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에 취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녀 마음속에 떠나지 않는 두 마디 말이 결국 그녀를 대학원으로 이끌었습니다. 금주야, 너는 보통 놈이 아니요. 사도행전 2장에는 오순절에 임한 성령 강림 사건이 나옵니다. 다락방에서 모여서 기도하던 120문도가 성령이 임하자 일제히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땅에 첫 번째 임한 성령의 역사는 방언의 역사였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 믿고 진짜 변화된 역사는 입술의 변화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성령 받으면 말이 바뀝니다. 다른 언어를 말합니다. 새로운 언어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언어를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같은 말을 해도 그 중심이 어디에서 나왔는지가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 성령으로부터 나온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같은 말을 해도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보듬고 새롭게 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의 말이고 성도의 말이고 성령의 말이고 하나님의 언어인 것입니다. 첫 번째 성령은 그렇게 임하셨어요. 성령의 사역 중에 하고 많은 일들 중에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언어를 변화시켜서 새로운 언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주의 증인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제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 주옵소서. 성령으로 제 입술이 변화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언어를 말하게 하시고 성령의 언어를 말하게 하시고 새로운 언어를 말하게 하시옵소서. 믿음으로 말하게 하시옵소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다 말에 허물이 많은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입술을 변화시켜 주셔서 사람을 살리고 세우고 일으키는 말, 회복시키는 말을 하게 하시되 우리 가정 안에서 그리고 또 다른 가족인 이 교회 안에서부터 먼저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